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면 안 될까요, 형들? 네, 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인사이드M 공식 방송이 사실상 날짜가 확정이 나서 영상 촬영을 진행하고 있고요. 공식 홈페이지를 바로 들어가 보면은 떡밥 사진이 하나 나와 있거든요. 네, 관련 내용 좀 보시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인사이드M 공허의 오아시스라는 떡밥 사진이 나와 있고요. 여기 보면은 누군지 모를 것만 같은 사람 4명이 지금 서 있는 상황인데, 뭐 아무래도 이번 인사이드 M에 나오는 출연자 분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. 이게 여자 1명에 남자 3명인 것 같은데 키가 다 똑같네요. <laughs> 뭐야 이거 몇 등신이야 이거? 3등신인가요? 큰일 났습니다. 뭐 일단은 전부 다 BJ분들일지 어떤 분들일지 지금 예상이 잘 안 되는 상황이고, 뭐 여자만 누군지 딱 알 것 같죠, 형님들? <laughs> 네, 정확히 좀 알 것 같은데, 남자분 중에서 한 분이 지금 리본을 메고 있는 거 보니까 이분이 실장님인가? 그리고 기존에 출연했던 개발자 3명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은 여기 있는 4명이 모두 다 BJ를 얘기하는 건지는 뭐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뭐 사진을 클릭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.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면 뭐 이상한 글씨가 뜨네요. 파일 이름은 지금 알 수가 없고, 어쨌든 간에 그 오아시스 관련 인사이드 M이 진행이 될 거다 라는 떡밥이 나왔습니다. 날짜와 시간은 우리가 모두가 다 예상한 대로 27일 월요일 20시에 진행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아마 이거 출연자가 어떻게 되고 어떤 사람 채널에서 진행을 할지 뭐 이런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 오픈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. 뭐 늘상 그랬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제가 출연했던 방송 같은 경우에도 보면 26일 월요일 날 진행된다는 공지가 21일 수요일, 그 전주 수요일에 공지가 됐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카라가 나갔던 아덴 운동회, 요거 같은 경우에도 방송을 하는 날짜가 9월 18일이었는데 이거에 대한 공지가 13일, 마찬가지로 그 전주 수요일 10시에 사전 예약 페이지가 변경되면서 공지가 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마 똑같은 양상으로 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뭐 이번에도 좀 보상을 많이 챙겨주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, 뭐 아마 기존과 되게 비슷비슷한 형태로 주겠죠? 최상급 변신 뽑기팩 한 3개씩 줬으면 좋겠다. 어? 신비팩도 좀 많이 많이 주고.
제가 나갔을 때는 최상급이 한 2개에다가 신비팩이 그래도 한 7, 8개 이 정도는 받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, 이번에는 조금 더 풍성하게 보상을 준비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뭐 아무래도 뭐 TJ 쿠폰 관련된 이야기가 분명히 나오겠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또 소식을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많이 기대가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제 인사이드M이 뭐 늘 그렇지만 린저씨들의 명절이잖아요. 그쵸? 보상을 워낙에 많이 주니까. 그래가지고 그만큼 우리가 뭐 기대하는 부분들도 좀 많이 있고 여러 가지로 좀 퍼줬으면 하는 그런 바램들을 항상 가지고 있는데, 뭐 이번에 이제 어떤 식으로 주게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뭐 점점 더 나아지는 그런 인사이드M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쿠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출석 판때기로 총 4장의 쿠폰을 줬잖아요. 인형, 변신, 상점 장비 복구 쿠폰, 그 다음에 성물합성 쿠폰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총 그 출석 판때기로 준 거는 4장을 줬는데, 만약에 이번에도 출석 판때기로 주는 게 4장이라고 하면 뭐 비슷하겠죠? 변신이랑 인형이랑 성물은 아마 기본 베이스로 깔릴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킬 쿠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시즌 패스로 준다라고 얘기를 이미 했기 때문에 일단 기본 4장은 지금 깔려있는 상황인데, 나머지 한두 장 어떤 식으로 줄지를 모르겠네. 그리고 이제 일전에 제가 한번 사진 같은 거를 보여드린 적이 있잖아요. 뭐 어떤 거 보여드렸었냐면은 제가 요런 거 보여드린 적 있죠. 그래서 그 기사하고 암흑기사에 대한 클래스 체인지가 사실상 확정이 난 상황이고, 여기 보면은 TJ 쿠폰 박스라고 해가지고 이런 거를 준다 그랬는데, 아무래도 이 TJ 쿠폰 박스는 이제 그거 같아요. 그러니까 인게임에서 그 천상기사 황금 올리브 치킨 줬던 거하고 구미호, 이번에 또 한 장씩 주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아마 이제 업데이트 이후에 바로 구매할 수 있게끔 지급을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이제 영웅 변신 한 장, 영웅 인형 한 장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면서 뭐 추가적인 뭐 합성, 재합성 쿠폰이나 복구 쿠폰 뭐 이런 것들을 주겠죠. 뭐 일반 장비 쿠폰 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는 한데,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가지고 이번에 일반 장비 쿠폰이 나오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아마 정말 잘 주면 뭐 룬 복구 쿠폰 정도는 하나 더 줄 수 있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니면은 그냥 약간 생색내기식으로 그 지난번 6주년 때 줬던 뭐 각성 쿠폰 같은 거를 뭐 또 줄 수도 뭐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드는데, 뭐 일단 어디까지나 지금 떠들어 제끼고 있는 거는 그냥 뇌피셜에 가까운 내용들이니까 뭐 어떤 식으로 쿠폰을 줄지, 그리고 어떤 이벤트들을 할지, 뭐 어떤 보상들을 줄지는 정확히 모릅니다. 그래서 이제 공식 방송을 하기 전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거는 일단 뭐 접속 이력을 만들어 놔야 되니까, 복귀하실 분들이라던가 새로 키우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60레벨 이상 캐릭터를 공식 방송하기 전까지 무조건 만들어 놓으셔야 보상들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보상들 잘 챙기실 수 있도록 접속 이력이라든지 60레벨 이상 캐릭터 있는지 없는지를 또 확인을 좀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당시에 주는 푸시 보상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과 비슷하게 뭐 드다류나 이런 거 주게 되면은 그 창고 보관 여부, 뭐 삭제 일자, 뭐 이런 것들 잘 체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난번 더 넥스트라는 공식 방송에서 줬던 이제 드다 1000개를 아직도 다 사용하지 못하신 분들도 더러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러신 분들은 이제 이번에 삭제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번 공식 방송에서는 아마도 그 축복부여 주문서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당연히 주지 않을까요? 뭐 지난번 더 넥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방어구 세공이 추가되면서 그 방어구 세공을 이제 대비해가지고 축복부여 주문서를 좀 안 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뭐 이미 이제 업데이트도 끝난 마당이니까 뭐 클래스 체인지도 있을 거고 암흑기사에 대한 스킬 설명도 할 거고 얼마나 사기인지, 뭐 그리고 이제 또 어떤 멍을 때렸는지 이런 것들을 또 우리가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뭐 세공 주문서라던가 축복부여 주문서 같은 거 분명히 챙겨줄 수도 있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어찌됐든 이제 공식 방송 같은 경우에는 늘상 설레이잖아요. 어떤 걸 줄까, 많이 좀 줬으면 좋겠다, 항상 행복회로 돌리고 그러고 있고, 뭐 이번에 출연자가 누가 될지, 어느 방송 채널에서 방송이 진행될지 이런 것들도 좀 굉장히 궁금한데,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중립에서 나갈 수도 있고, 뭐 아니면 이제 이번에 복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복귀하신 그 BJ 분들 중에서 뭐 누군가가 나가지 않을까, 뭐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, 우리 형들의 예측은 어떠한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재미있을 것 같거든요. 네, 한 번씩 좀 이야기 남겨주시면은 너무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. 어쨌든 공식 방송 진짜 이번에 성대하게 잘 진행해가지고 모두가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공식 방송이 됐으면 좋겠고요. TJ 쿠폰 좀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 스킬 쿠폰 나와가지고 이번에 저는 신화 스킬 도전을 하지만 뭐 변신 인형 성물도 좀 쿠폰 잘 줘가지고 우리 형들 이제 뭐 전변이 없으시다든지 신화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다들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뭐 이력이라던가 뭐 제작하는 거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공지사항 같은 게 만약에 뜨게 되면은 영상 빠르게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참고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